제가 장관님, 문승욱 장관님, 네. 제가 지난 7월 13일 상임위회의에서 풍력발전 고정가격 계약 문제에 대해서 질의드린 적이 있어요.
예.
기억을 하시죠?
예.
예, 정산 기준에 대한 보완 필요성 방안을 강구하시겠다고 답변을 했는데 그 이후에 8월 달에 전력거래소 사업성 검토 실무위원회가 개최되면서 사실 마지막 남은 단계 가격 정산에 대해서 계약 가격이 어쨌든 정리가 안 되면서 풍력발전 착공이 계속 미뤄지는 그런 상태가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 있으면서 환경부가 재생에너지 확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고 거의 1기가와트 가까운 풍력발전을 환경영향평가 협의를 통과를 시켰어요. 작년 1년 만에. 근데 올해 산업부에 와서 이 가격권에 대해서 제대로 진행이 안 되면서 착공이 굉장히 더디어지고 있고 지금 관련된 사업이 한 7, 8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런 문제가 생긴 이유가 공급인정서 발급 및 거래시장 운영에 관한 규칙을 개정을 하면서 발전공기업의 지분 출자 사업 대상에 대한 전력거래소와 에너지공단의 심의 절차가 명문화되고 그러면서 오히려 풍력발전을 확대하는 걸 발목을 잡는 구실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게 탄소 중립에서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고 한날 한시가 지금 늦추면 안 되는 상황인데 산업부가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착공이 늦어지고 있는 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책임을 느껴야 된다. 그때 여쭤봤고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 내용 검토하고 계신가요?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 조금 근본적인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태양광하고 이제 풍력을 저희가 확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각 원별로 어떻게 보면 좀 경쟁 구도를 통해서 이 IPS 비용은 이제 정부 재정에 나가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 비용을 좀 최소화하는다는 원칙하고, 예, 예,
자, 그러면 그게 다른 나라랑 비교를 해보세요. 다른 나라에서는 왜 지원금을 줘가면서까지 그 초기에 그 산업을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까?
예.
규모의 경제가 나와야지 단가가 맞죠. 지금 1년에 1기가와트 풍력도 착공을 못하는데 규모의 경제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지금은 어쨌든 붐업을 시켜야 되는 정부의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균등화 발전 원가 자체가 이제 근거가 있어야 될 텐데 하향 조정된 거래소의 기준에 근거나 사유가 없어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장관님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REC는 1.2로 올렸는데 1.2로 올리면 뭐합니까? 단가를 떨어뜨려 버렸는데 사업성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예 인허가 단계를 3년 이내로 확 줄여버리면 모르겠지만 지금 그동안 그전 정부부터 시작을 해서 문제가 돼서 5년, 6년, 7년 끈 그 사업에 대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발목을 잡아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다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탄소 중립을 향한 이 길에 맞지 않는 기준은 빨리 수정도 하시고 그 작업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요.
예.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의원님과 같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저희가 좀 검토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으로 제가 좀 더 그 현장 의견도 청취해가면서 고민하겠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발전용 연료전지는 재생에너지 확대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출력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예.
예, 그 재생에너지가 기저처럼 바닥에 깔리고 그 출력 조절이 되는 발전원이 그 수요에 맞춰서 채워나가는 그런 전력망이 이제 미래형, 선진형 전력망이고 그것이 IT 기술과 그리고 전력시장과 뭐 전기요금의 여러 가지 규제 개혁을 통해서 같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제주도에서도 전기가 남아돌아가지고 재생에너지 발전기를 지금 커테일, 다시 말하면 중지시키는 중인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도 연료전지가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산업부의 발전사업 허가를 받은 3메가와트 이상의 연료전지 사업자가 총 사업이 196개씩이나 되고 이게 다 들어가게 된다면 사실 원전을 돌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네? 그러니까 연료전지하고 원전은 전력망 내에서 경쟁을 한다고요. 둘 다 경직성 전원이기 때문에. 그럼 원전을 줄일 게 아니라면 연료전지를 이렇게 무리하게 넣는 게 왜 이렇게 무리하게 넣느냐. 특히나 REC를 5.0이나 줘서 재생에너지도 아니고 그것도 가스발전에서 이용을 하는데 이 건도 제가 계속해서 질의를 드릴 테니까 각별히 신경 써서 전력망의 안정화를 위해서 우리 새로운 차관님 오셨으니까 네, 특별히 부탁을 잘 드리고요.